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인천광역시 연수구에 위치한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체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2024년 7월 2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6.72% 상승한 81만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6월 3일 대비 약 7.71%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3월 18일 88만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10월 4일 66만 8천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7월 27일 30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8월 29일 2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8.58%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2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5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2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6월 5일 가장 많은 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6월 24일 가장 많은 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0.57%에서 약 12.03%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4년 6월 27일 약 12.04%, 최저 지분율은 2023년 12월 14일 약 10.11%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3조 원이며
2016년 2,946억 대비 약 1117.36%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조 원으로
2016년 마이너스 304억 대비 약 3,638.51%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30.01%입니다.
순이익은 약 9,369억 원으로
2016년 마이너스 1,768억 대비 약 629.86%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26.12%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61.53배이며 지난 2016년 마이너스 56.5배에 비해 약 208.9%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6.04배이며 지난 2016년 2.45배에 비해 약 146.77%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5.9%, ROE는 9.81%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시가총액은 57조 6,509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5위, 코스피 종목 기준 5위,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3조 5,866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41위, 코스피 종목 기준 134위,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조 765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43위, 코스피 종목 기준 43위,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9,369억 1,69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6위, 코스피 종목 기준 35위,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해 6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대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100만 원을 제시하였고 유안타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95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98만 7천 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99만 4천 원에서 100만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69만 1천 원에서 81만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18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2년 3월 8일부터 2022년 11월 4일까지 상승 추세, 2022년 11월 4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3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